자, 사 번 일반적인 대소관계인데요. 자, A랑 B랑 누가 더 크냐? 그러면 첫 번째는 A에서 B를 빼보면 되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 에이비 플러스 씨디에서 자, 마이너스 에이씨 마이너스 비디가 되니까요. 자, 이렇게 되면은 공통인수 A를 묶어내면은 자, 여기하고 여기에서 공통인수 A를 묶어낼게요. 그럼 B 마이너스 C가 되고요. 아, 그 다음에 두 번 여기 공통인수 여기 요거하고 요거에서는 공통인수 마이너스 어, D를 한번 묶어낼게요. 자, 그렇게 되면 마이너스 D가 되고 여기는 B 마이너스 C가 되겠죠. 그러면 B 마이너스 C라는 공통인수가 있고 A 마이너스 D가 되는 거죠. 자, 그런데 A, B, C, D의 대소관계가 이래요. 자, B에서 C를 뺐으면 얘는 플러스죠. A에서 D를 뺐으면 플러스죠. 그죠? 그러면 답이 영보다 커졌다는 얘기죠. 따라서 A하고 B하고 대소관계를 비교했을 때 A가 더 크다라고 하는 거 확인해 볼 수 있고요. 자, 이번에는 B에서 한번 C를 빼보겠습니다. B에서 C를 빼보면 에이씨 플러스 비디 마이너스 에이디 그 다음에 마이너스 비씨가 되겠죠. 자, 그렇게 되면 A를 또 묶어내보면 A를 묶어내보면 C 마이너스 D가 되고요. C 마이너스 D가 되고 그 다음에 요거하고 요거에서는 마이너스 B를 묶어내면요. C 마이너스 D가 되겠죠. 그러면은 C 마이너스 D라는 공통인수가 있고 A 마이너스 B가 되겠죠. A가 B보다 크니까요. 자, 요거는 플러스고 C도 어, D보다 크니까 얘가 플러스가 되겠죠. 영보다 큽니다. 따라서 B에서 C를 뺐더니 답이 영보다 크다라는 얘기는 B가 어, C보다 크다라는 얘기죠. 따라서 대소관계는 A 뭐요? B 그 다음에 어, C 순서가 어, 되겠다라는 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